달아나! 그 녀석은 인간이 아니야!
귀곡 터널 입구란다.
악령아, 물러가라!
끝나면 스위치 내리고 문 잘 잠그고 나와라. 열쇠는 교무실에 갖다 놓고.
나 그 사과 주스 혼자 마셨어.
그만하라고 했잖아!
원래 몰라.
내 잘못이야. 하양발이 잘못이 아니야.
생기를 빼앗기고 있는 거야.
누가 뭐라고 해도 난 널 믿어, 하양발아.
귀곡 터널 입구란다.
나 그 사과 주스 혼자 마셨어.
그만하라고 했잖아!
그날 난 귀곡 터널의 동굴 귀신을 봉인하기 위해 여러 번 시도해봤으나 그 혼령의 전생에 대한 집념이 너무
달아나! 그 녀석은 인간이 아니야!
사고를 당하셨던가?
강해 오히려 내가 그 집념에 따라 들어갈 뻔했다가 가까스로 도망쳐 나올 수 있었다.
생기를 빼앗기고 있는 거야. 너희에게서 생명을 빼앗 그 힘으로 과거의 기억을 재현하고 있는 거야.
지금은 나로서 할 수 있는 건 그 터널에 접근하지 않는 것뿐이다. 엄마, 너무해.
예상대로.
저게 뭐야? 예! 이리 와, 누리야!
귀곡 터널 입구란다.
Our allies' hero has fallen.
다 내 잘못이야. 하양발이 잘못이 아니야.
나도.
생기를 빼앗기고 있는 거야. 너희에게서 생명을 빼앗아.
귀곡 터널이 불안다.
끝나면 스위치 내리고 문 잘 잠그고 나와라. 열쇠는 교무실에 갖다 놓고.
귀곡 터널이 불안다.
나 그 사과 줬어. 혼자 마셨어.
그만하라고 했잖아.
나도.
생기를 빼앗기고 있는 거야.
큰 것들이 갑자기 무슨 귀신 타령이야?
너희에게서 생명을 빼앗아. 그 힘으로 과거의 기억을 재현하고 있는 거야.
저게 뭐야? 예! 이리 와, 둘이야! 그날 난 귀곡 터널의 동굴 귀신을 봉인하기 위해 여러 번 시도해봤으나 그 혼령의 전생에 대한 집념이 너무 강해 오히려 내가 그 집념에 빨려 들어갈 뻔하다가 가까스로 도망쳐 나올 수 있었다.
생기를 빼앗기고
지금의 나로서 할 수 있는 건 그 터널에 접근하지 않는 것뿐이다. 엄마, 너무해.
예상대로군.
저게 뭐야? 예! 이리 와, 누리야!
나 그 작아졌어. 혼자 맞았어.
그만하라고 했잖아. 생기를 빼앗기고 있는 거야. 너희에게서 생명을 빼앗아 그 힘으로 과거의 기억을 재현하고 있는 거야.
악령아!
귀곡터널 입구란다.
나도.
생기를 빼앗기고 있는 거야.
Our allies' hero has fallen.
그 어린 것이 이런 것까지 만들어줬는데.
Our allies' hero has fallen.